영상 편집 앱으로 나만의 챌린지 영상 만들기를 시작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실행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VLLO 앱을 검색하여 다운로드하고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 검색창에 볼로를 입력하고 검색해 볼게요. 화면에 나온 설치를 터치해서 열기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봅니다. 열기가 실행되면 버튼을 눌러 앱을 실행합니다. 새 프로젝트 버튼을 누르면 영상 만들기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새 프로젝트를 터치하면 휴대폰과의 연결을 위해 허용을 진행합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 미디어 선택하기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상단 메뉴에 보면 모든 사진, 볼로스톡, 프로젝트라는 메뉴가 보이는데요. 모든 사진은 나의 갤러리 화면, 볼로스톡은 볼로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메뉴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추가할 수 있는 intro, outro부터 다양하게 효과를 이용할 수 있는 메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단 메뉴 프로젝트를 터치하면 내가 만든 영상 프로젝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사진을 터치해서 나의 사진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진을 이용해 내 갤러리 사진을 골라볼게요. 사진을 터치할 때마다 숫자가 나오고 그 숫자대로 순서가 지정돼 영상이 추가됩니다. 아래 보이시죠? 순서대로 사진이 추가되었습니다. 추가된 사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사진에 보이는 X 버튼을 터치해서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추가된 사진에 X 버튼이 보이지 않는다면 지금 보이고 있는 사진을 번호가 보이는 사진 보이시죠? 이 사진을 다시 터치하신다면 추가된 사진이 취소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진을 터치해서 추가해 보았고요. 지금 보고 계신 번호의 순서대로 또한 사진이 추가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화면 보도록 할까요? 사진이 추가되어지면 이렇게 하단에 추가된 사진이 확인되는 거 확인하셨어요? 그리고 추가된 사진에 각각 X 버튼이 생성이 되어져서 필요 없는 사진들은 이렇게 X 버튼을 터치해서 삭제 가능하고요. 아니면 추가된 사진에 번호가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도 터치하신다면 보세요. 삭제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배치한 뒤에 지금 보시게 되면 순서가 마음에 들지 않으실 수 있어요. 이때는 사진을 길게 눌러서 이동시키면 순서를 다시 한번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사진을 길게 눌러서 이동시키면 미디어의 순서를 다시 한번 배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만들어 볼까요? 다음으로 이동하는 빨간색 화살표를 터치해서 영상 만들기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프로젝트로 만든 뒤 동영상으로 변환하지 않았을 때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삭제하지 말아주세요. 꼭 이 경고 잊지 마세요. 확인 버튼을 눌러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는 설정 화면입니다. 영상을 만들기 위해 화면의 비율과 영상의 배치, 그리고 사진의 기본 시간들 보이시죠? 우리는 챌린지 영상을 만들어서 SNS 활용하는 메뉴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대표적으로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인스타그램에서는 릴스, 유튜브에서는 쇼츠 메뉴들을 이용할 수 있고요. 블로그에서는 모먼트라는 메뉴로 영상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영상의 비율을 선택하는 메뉴에서 각각의 SNS 메뉴 중에서 영상의 비율을 요구하는 조건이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메뉴 중에서 9대 16이라든지 이 메뉴 보이시나요? 자, 유튜브 그리고 인스타그램의 메뉴에서는 특히 릴스와 쇼츠에서는 세로 영상으로 업로드해야지만 전체적인 화면이 가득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9대 16이라는 메뉴를 터치하시게 되면 이렇게 화면의 비율이 보이실 거고요. 16대 9라면 이렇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보실 때 여러분들 확인하셨어요? 16대 9 화면에서는 제 사진이 문제가 없었지만 9대 16에서는 검은색의 여백이 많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을 만드실 때 화면의 비율도 중요하지만 화면을 가로 사진인지 세로 사진인지도 확인하셔서 영상에 추가하셔야지, 가로와 세로의 비율이 맞지 않는 상태라면 이렇게 검은 여백이 많이 생겨서 화면이 작게 보일 수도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지금은 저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16대 9의 비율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에 맞게 여러분들이 사진을 모아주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자, 화면 비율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을까요? 내가 어떤 영상을 만드는지에 따라 화면의 비율을 꼭 선택해 주시고, 그리고 비율을 선택하기 전에 사진을 선택할 때도 세로 사진인지 가로 사진인지를 확인하셔서 따로 앨범에 정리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미디어 기본값. 자, 미디어 기본값은 영상 배치에서 끼움이냐, 채움이냐, 가운데냐 선택하라고 나오는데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첫 번째 메뉴를 선택하고요. 채움을 이용하실 때는 혹시라도 화면이 과하게 확대되거나 이상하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끼움이나 가운데 정도를 여러분들께서 활용해 주실 것을 추천합니다. 사진의 길이는 영상이 재생되는 시간을 말하는데요. 영상은 기본적으로 재생되는 시간이 있지만 사진은 시간이 따로 없거든요. 그래서 사진으로 여러분들께서 영상을 만들 때는 이렇게 내가 보여질 시간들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진의 길이는 저는 기본 4초 정도로 세팅되어 있는 값으로 진행할게요. 중간중간에 화면 전환 효과를 넣었을 때 그 시간이 조금 더 줄었을 수도 있음을 기억해 주시고, 자, 저희는 사진을 4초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생성하기를 이용해서 영상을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프로젝트 생성하기 메뉴 하단에 확인되셨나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생성을 시작하는 화면으로 이동해 보았는데요. 지금 화면 중간에 있는 재생하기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생하기 메뉴와 그리고 전체 화면 메뉴, 그리고 작업을 진행하면서 다시 되돌리기나 아니면 다시 실행하는 메뉴 지금 보이시나요? 기본적인 메뉴 중간에 있는 메뉴부터 먼저 확인하는데요. 자, 재생 버튼 터치해 볼게요.
영상이 재생되어지고 있고요. 하단에 보시면 추가된 영상들이 진행이 되고 있음을 보실 수 있는데요. 확인되셨나요? 자, 영상을 재생하는 메뉴와 함께 또 옆에 보시게 되면은 영상을 재생을 할 때 전체 화면으로 진행하는 메뉴를 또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체 화면으로 다시 한번 재생하기 위해서 지금 하단에 보시는 미디어 부분, 자, 이 부분을 손으로 밀어보시게 되면 다시 앞으로 이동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다시 좌우로 내가 찾고자 하는 화면들을 여러분들께서 조정하실 수 있어요. 영상이 조정이 되는 과정 가운데 중간에 있는 빨간색 막대는 여러분들께서 이 화면이 보이고 있는 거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신다면 빨간색 막대가 있는 자리, 이 자리가 지금 재생되어지는 부분이에요. 자, 그러면 저희는 시작하는 이 자리에다가 빨간 막대, 자, 이게 타임라인이라고 하는데요. 자, 이 메뉴를 배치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전체 화면으로 자, 지금 제 화면이 세로로 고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처럼 보이는데 전체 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화면을 옆으로 뉘인다면 전체 화면으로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다시 원래 화면으로 돌아갈 거야 하신다면 아래에 있는 축소 버튼을 터치해서 돌아오면 됩니다. 혹시라도 화면 전체로 바뀌었을 때는 이렇게 축소 화면을 이용해서 돌아오면 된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이 부분을 짚었네요. 자, 그리고 화면 하단을 보시게 되면 더 밑으로 내려와서 하단을 보시게 되면 오디오, 그래픽, 글자, PIP, 효과 5가지 영상에 효과를 줄 수 있는 메뉴들을 보실 수가 있어요.